저는 전업주부로 살고 있지만 일주일에 몇 번은 시어머니가 운영하는 갤러리에 나가서 도와드리는 걸 큰 낙으로 삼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전공은 안 했지만 미술에 조예가 깊은 시어머니의 레벨을 맞추기 위해 독학으로 미술사 전반에 관한 공부도 하고 있었죠. <laughs> 어머니 오셨어요?
어, 그래.
응?
언니?
사돈처녀가 오늘부터 여기 나와주기로 했어.
어? 걱정하지 말고 들어가, 언니.
너는 네 몸이나 잘 챙겨. 임신 초기엔 그저 푹 쉬어야 돼.
어머, 어머. 어, 얄미워.
어, 너무
동생과 껄끄러운 관계인 저는 점점 동생이 저의 일상을 파고들며 제 가족과 가까워질까 봐 겁이 났습니다.
껄끄러운 관계구나.
장인어른 부도나셨다며?
응.
당신은 왜 그런 걸 나한테 숨겨?
뭐?
집까지 다 넘어가서 친척집에 계신다며.
걔가 그래?
갈 데도 없는데 혼자 한국에 나와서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겠어?
나 빼고 내 동생이랑 만났어?
그러니까.
아, 무슨 소리야. 그냥 톡으로 떠드는 거지.
톡을 한다고?
처제, 혹시 남자친구 생겼어?
어머 어머.
왜 관심을 가져?
그러니까 왜 관심을 갖지?
모르지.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. 뭐야?
아, 당신이 와 있으라고 했다며.
어?
헐.
뭐라고?
언니가 위험하다고 난리치는 바람에 이렇게 급하게 방 뺐잖아.
이건 또 뭐야?
잘했어, 처제. 들어가자. 배고프다.
이 동생이 뭐가 있을 것 같은데.
아, 표정 봐.
형부, 같이 가요.
네.
아니, 근데, 아니 저게 무슨 동생이야? 저게 무슨 가족이야?
네.
어, 이건 조금 그런데?
뭘 쥐어잡고 있길래?
처제, 나 물 한 잔만. 고마워.
신혼부부 놀이하고 있네. <laughs> 아우, 짜증나.
이게 앞으로 분명히 나올 내용이 충격적인 게 많거든요.
네.
그때 가서 <laughs> 지금 이 반응이면 쓰러질 수도 있어요. <laughs> 괜찮으세요?
저희 잠깐 누워있을게요, 여기.
어,
어, 뭐야, 눈빛.
어, 진짜. 아휴.
어.
형부, 저 어깨끈 좀 올려주세요. 손이.
어머, 어디서 띠끼를 부려.
어머, 진짜 미쳤나 봐.
형부한테.
어.
빨리 형부.
헉, 어머.
야, 저건 저런 저 저렇다면 저건 진짜 막장인데.
아, 저거 진짜 미쳤, 미쳤죠, 저거.
음.
두 사람의 모습이 이상해 보였지만 그럼에도 어쩔 수 없이 지켜볼 수밖에 없는 저에게는 사실 기가 막힌 사연이 있습니다.
아.
나오는구나.
드디어 나오네.
나온다, 나온다.
아...